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함께 노래할까요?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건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한 번 더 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한 번 더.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자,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네, 친구들, 우리는 저번 주에 하나님 나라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배웠죠. 이른 아침에 나간 주인과 같다라고 배우면서 우리는 불공평한 어떤 종에 대한 마음들도 배웠고, 그리고 주인이 어떻게 말했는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세상은 승자를 기억하지만 하나님은 패자를 감사하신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누가 이겼고 누가 졌냐라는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것까지 우리는 저번 주에 배웠습니다. 친구들, 하나님 나라라는 곳은 누군가가 이기고 누군가가 없어지고 지고 이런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은혜를 그냥 그저 얻어서 그저 즐거워하고 만족하며 사는 삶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누가 많이 가졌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 내가 적었기 때문에 이 적은 것 때문에 내가 뭔가 안 좋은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체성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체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는 정체성이 있는데 첫 번째 정체성이 뭐냐면요. 자, 뭘까요? 사랑입니다. 사랑. 친구들 생각하는 사랑은 연인들 간의 사랑이 있을 수 있죠? 어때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친구들 간의 우정도 있어요. 이것도 사랑이에요, 친구들.
사이 좋아 보이죠? 친구들, 그쵸? 친구들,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해요. 새로운 계명을 줄 거다라는 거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친구들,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신다고 했어요. 친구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은 다 아는 거. 맞아요. 10계명이죠. 10계명. 10계명 말고도 다른 계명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는 건 10계명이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새로운 계명을 줄 거라고 얘기해요. 뭐래요? 서로 사랑하래요. 서로 사랑하는 게 계명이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게 새로운 계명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그 약속에는 서로 사랑하라는 말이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왜 새 계명일까요? 밑에 것 때문에 그래요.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는 조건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그 모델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사랑의 모델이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서 제자들 또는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신 그 희생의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친구들, 사랑이라는 건요, 희생이 전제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서로 사랑하라는 건요, 마치 네가 좋으니까 내가 널 좋아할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지 않아도 좋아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날 향하신 그 사랑이 희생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희생의 사랑이 진짜 사랑이에요. 친구들, 희생의 사랑이 진짜 사랑이에요. 내가 하지 않는 걸 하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 전사님이 가장 싫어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이 떡볶이예요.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전사님 아내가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어야죠. 전사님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먹어요. 먹어요. 전사님 사실 이것도 말고도 전사님 치킨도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너무 좋아해요, 아내가. 어떻게 해요? 먹어야 돼요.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세요. 오늘 이 떡볶이를 기억하시면 좋아요. 이 떡볶이의 희생의 사랑. 전도사님이 아내를 향한 그 희생의 사랑이 떡볶이인 거죠. 그래서 저는 떡볶이를 먹을 때마다 아, 내가 아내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왜? 내가 싫은 걸 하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친구들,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사랑할 수도 있겠죠. 근데 친구들, 사랑은 상대방이 원하는 걸 들어주는 게 사랑이에요. 내가 원하는 거를 상대방이 들어주면 그 사랑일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은 뭐냐면요, 상대방이 원하는 사랑입니다. 희생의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전사님이 떡볶이를 먹을 때 항상 생각하는 거죠. 내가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로만 혀로만 얘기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실하게 해보자. 그 전사님이 가끔은 떡볶이 시켜 먹자고도 해요. 대단한 발전이죠. 원래는 먹고 싶으면 샀지만 이제는 내가 먹으러 가자고 해요. 오히려 서울에 맛있는 떡볶이집을 알아온 다음에 떡볶이 먹으러 간 적도 있어요. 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얘기했거든요. 말과 혀로만 사랑해가 아니라 진짜 행동과 진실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이 바로 이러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희생의 사랑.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희생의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한테만 사랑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좀 어렵고 내가 좀 마음이 힘들어도 사랑을 베푸는 거 쉽지 않죠, 친구들. 전사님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근데 해야 돼요. 왜? 예수님께서 하라고 했어요. 합시다. 친구들, 사랑하면서 오는 우리의 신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에게 어떤 신분이 온대요. 그렇다면 친구들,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런 신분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희생을 사랑을 하면서 우리에게 얻는 신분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친구들, 사랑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판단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사람들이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의 제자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임팩트가 있고 영향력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히려 아닙니다. 상대방이 나의 희생의 사랑을 보고 어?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어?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주일날 교회에 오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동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사랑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랑, 예수의 제자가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는 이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살아가는가, 이게 바로 사랑의 삶이라는 거예요. 뭐처럼요? 떡볶이처럼. 전사님이 떡볶이를 먹으면서 항상 느껴요. 아, 내가 진짜 아내를 사랑하는구나. 근데 요즘에도 점점 이 떡볶이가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먹다 보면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점점 이제 닮아가는 거죠. 친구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는 희생을 하다 보면 뭐가 생기는 줄 아세요? 닮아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희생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기꺼이 따라가게 돼요. 세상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 부모님이 원하지 않은 길이기도 해요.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희생을 많이 하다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점점 알아가면 알아갈수록요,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하게 보이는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여러분들의 눈에 명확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희생의 사랑은 이 떡볶이처럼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의 희생의 사랑을 하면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아, 내가 아내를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희생하면 희생할수록 예수님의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친구들, 아까 뭐였어요? 사랑하면서 오는 우리의 신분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희생하지 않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절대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이 거하고 있는 학교와 학원 가정에서 희생하셔야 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희생하여라. 마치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희생한 것처럼 너희도 희생해라. 그 사랑을 선보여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너를 보고 그 희생을 보고 아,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는 걸 느끼도록 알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 거하고 있는 학교와 학원 가정에서 오늘 이 떡볶이를 기억하면서 희생의 사랑을 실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이 사실을 살아가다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깊숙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그리스도 제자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님의 희생을 본받아 거하고 있는 학교와 학원 가정에서 희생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파하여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얻게 되는 그런 신분을 얻게 되는 그러한 삶의 은혜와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